에서 성적만큼 중요한 고민, 네, 바로 전공이죠. 원래는 가장 중요한 고민이어야 할 텐데 입시에 시달리다 보니 정작 중요한 전공 선택에 있어서는 성적에 맞추거나 막연한 생각으로 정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가운데 대학생들이 직접 꾸민 전공 박람회가 열려서 전공에 대한 세밀하고 생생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최희영 기자입니다.
대학 진학에서 가장 중요한 전공. 학생들은 전공을 어떻게 선택할까?
취업이 되기 힘드니까 취업 되기 쉬운 쪽으로.
평소에는 자기 성적으로 갈 수 있는 과를 정해가지고 최대한 맞춰서.
적성에 맞는 전공을 선택하기 위해선 희망하는 대학과 학과에 대한 실질적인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인터넷으로 정보를 얻는 데는 한계가 있고 대학 생활을 미리 체험할 수 있는 방법도 거의 없습니다. 고등학생들의 고민을 덜어주기 위한 전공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시각 디자인 학과부터 산업경영공학과까지 대학생들이 자신의 경험을 담아 전공을 설명해주는 부스만 40개. 대학생들이 직접 꾸민 박람회로 자신들의 고민과 경험을 후배들과 나누는 자리입니다.
컴퓨터 공학과처럼 막연하게 소프트웨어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 좀 더 자세히 관련됐다 전공 선택 쪽에 도움이 된 것 같아요.
한편에서는 전공 관련 지식을 퀴즈로 풀어보는 드림 골든벨과 대학 생활에 대해 허심탄회하게 묻고 답하는 토크 콘서트도 마련됐습니다.
대학생들이 직접적으로 학생들에게 편하게 얘기를 하니까 공감이나 소통적인 부분에서 되게 크게 강점이 되지 않을까.
전공이 맞지 않아 휴학하거나 대학을 그만두는 학생은 한 해 12만 명. 고등학교부터 진로와 적성을 탐구할 수 있는 기회가 더욱 절실합니다. EBS 뉴스 최희연입니다.